안에 귀여운 정윤이 있음. There is cute Uni inside. Warning: be careful with the door. Open and close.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에 사는 세 아이의 엄마 미랑입니다. 생후 이 개월에 말레이시아에 온 셋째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커서 벌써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아니야? 삼키는 게 맛있어. 정윤이 지금 너 보고 있어.
자기 집중하니까 가만히.
시작이네.
얘네가 셋 내고 이러지 않나?
예?
워낙 차이가
예, 예, 전혀 예, 새 맞네요.
얘도 그러고 다시 얼굴도 또 하나 나오게 해봐. 전부 다, 응? 이걸로.
얼굴
이리 와봐. 은근히 할머니 나왔지? 응. 그렇지. 그렇게 얼굴도 같이 해야지 세상에. 할머니는 다 잘라놓고.
귀여워.
자, 이렇게 하고.
귀여워.
어, 요거를 이렇게
얼굴 다 나오게.
치마를 내려오게.
치마 내려.
얘가 치마를 계속 준대.
치마를 이렇게 봐. 하면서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하고. 아, 아이고, 가만있어 봐. 꼿꼿하네.
응? 아, 저 이상해.
그래. 정윤아 축하한다.
그래. 이거 보고 요거 보고.
정윤이
어, 입 삐죽거리고.
이모 이거 봐봐요.
카메라 집중하니까. 정윤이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이거 입, 입 딱 삐죽거려.
삐죽거려. 아이고, 그 빠느라고 그렇게 까꿍 꼬꼬꼬꼬꼬꼬꼬. 정윤이 백 일 축하해요. <laughs> 그렇게 빠느라고. 정윤아, 손 빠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배고픈가 봐요.
<laughs> 졸린 것 같아. 조금 졸려.
자는데요?
손밥이 지금 자고 있어.
<laughs>
저렇게 졸려.
아이고.
너무 졸려. 아이고 졸려. 코 자고.
학교 수업이 끝나고 방과 후 수업을 기다리면서 집에서 싸온 점심을 먹는 아이들.
같이 먹어 일단 이거.
말레이시아에는 급식이 없기 때문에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도시락을 쌉니다.
안녕하세요. 채원입니다. 저 지금 아이에스에스라는 학원에 있거든요. 그 왼쪽으로 가면 여기 딱 많은 가게들이 있고요. 다 문 닫혀 있는 것 같지만요. 근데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음에 내려가서 좀만 더 둘러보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말해줄게요. 여기 어떤 뭐 면 파는 데 같은 쌀이랑 보이는데요. 옆에는 레스토랑, 여기는 미용실, 저긴 모르겠고 여기 가운데가 저기 마트 있죠, 여기. 여기 마트랑 똑같은. 그리고 딱 여기 밑에는 문 안 열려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엔 안 보인다. 잠깐. 음, 모르겠고요. 뭐지? 옆에는 빵가게? 네, 저긴 인형 뽑기.
말레이시아는 영어, 중국어, 말레이어 세 가지 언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환경이지만 실제로 세 가지 언어를 어느 정도 잘 하기 위해서는 개인 tuition이 필수입니다.
你叫什么名字 해봐.
你叫什么名字？
그게 What is your name? 너 이름 뭐야? 그다음에 to reply, answer, 대답하려면 我的名字叫 그다음 이름.
음.
얘는 티엔이, 얘 이름이니까 我的名字叫天意. 엄마 알겠다?
음.
자, 엄마 해봐. 我的名
我的名字
叫엄마 이름.
叫미랑。
我的名字叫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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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 수업 비용은 현지 선생님의 경우 보통 한 시간에 육십에서 팔십 링깃이고 원어민 선생님의 경우는 팔십에서 백 링깃 정도 합니다.
我的名字 叫
Now I'm gonna show you my cousin sister and my brother doing tuition.
My cousin sister is doing tuition with Teacher Tasha. Teacher Tasha just saw me. Now, I'm gonna show you my little brother doing tuition with Teacher Jessica. He is doing Malay tuition. Can you see it? I can't really see. Yeah. Can I go in? Can I go in? Say hello to the YouTubers watching.
In the story, hello, I'm teaching you. You? How's the class? What have you learned? All right, what's the in the story you said Josh, right? Is she two months old? What's her name again? Uni?
Yeah.
<gasps> Uni.
And her Korean name is Hwang Jong-yoon.
Hwang Jong-yun.
말레이시아 대부분의 콘도에는 수영장이 딸려 있어서 수영을 매일 할 수 있지만 막상 살게 되면 가끔 하거나 이렇게 수영 tuition이 있는 날에만 수영을 합니다. 개인 수영 수업 비용은 한 시간에 오십에서 팔십 링깃 정도입니다.
오늘 애들 수영 tuition 있어가지고 수영장에 나왔어요. 애기는 아이고 바람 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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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바람
아구 이뻐. <laughs> 우리 정윤이 잘하네. 뒤집고 그렇게 잘 있어요? 응? 응? 일 년 내내 여름만 있는 말레이시아에서는 아이들 옷값이 정말 적게 듭니다. 그리고 아기는 외출할 때 집에서 입던 내복을 입고 나가서 외출 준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영 분이에요.
미. 미만 쳤는데 나왔어요.
You watch it? You watch? You watch?
벌써.
음.
응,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
엄마 비디오 봐.
음. 엄마가 유튜브 알려줬어, 라인한테.
어?
And this one, this one, this one.
아니, 아니 저는 전.
말레이시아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가사도우미를 쓸 수 있는 것은 아이를 키우는 엄마에게 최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사도우미의 평균 비용은 파트타임의 경우 네 시간에 육십 링깃, 상주는 한 달에 천오백 링깃에서 천팔백 링깃 정도인데 가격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웃기는데.
너 왜 그래? 아니, 강아지한테 왜 그러는 거야?
조용히 조용히 귀여운 정연이 있다. Quiet, cute Yuni is here. 너무 시끄럽게 떠들지 마세요. Don't talk too loud. 바쁜 일 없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If it isn't important, don't come in. 물건 내려, 내려놓을 때 살살 하시오. If you're moving objects, do it carefully. 이걸 안 따르면 벌. 시간 차가.
아이들의 한국어 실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걸까요? 말레이시아에서 아이들이 자라는 이 순간을 붙잡아 두고 싶습니다.